안녕하세요. 명품 약초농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이 작약을 수확하려고 아, 풀하고 이 작약 이파리하고 다 빌려고 해요. 지금 이제 한, 한 이제 삼 일째 작업하는 건데 풀하고 이파리하고 무성이니까 아우, 줄지가 않네요. 심은 지가 어제 같은데 벌써 만 사 년이 돼서 이렇게 수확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 바람도 적당히 불어주고 햇빛이 없어 갖고 아주 일하기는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. 작약밭은 대략 한 이천 평 정도 되는데, 아, 혼자 이렇게 제초 작업을 하려니까 쉽지는 않네요. 풀이 너무 무성해서 풀밭으로 <laughs> 오인할 것 같아요. 풀을 잘 관리를 해야지 되는데 혼자 하는 게 쉽지는 않네요. 아주. 저 멀리 이렇게 약간 노르, 노르스만, 노르스름하게 되어 있는 것은 둥글레입니다. 비닐 걷고 또 작업을 할 때는, 수확을 할 때는 다시 한번 동영상을 올려서, 어, 보여드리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